안녕하세요. 근골격계 특화 에이아이 의료영상 분석 전문기업 크레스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싱가포르 EXPO에서 열린 제이십육 차 아시아 근골격계 학회 연례학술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싱가포르 영상의학회 및 중재적 방사선학회와 공동으로 개최하는 대규모 국제 학술 행사로 근골격계 영상의 최신 지견과 더불어 동아시아 지역의 의료 에이아이 기술 현황이 심도 있게 논의되었습니다. 크레스콤은 근골격계 분석 솔루션들을 집중적으로 소개하고 관련 분야 의료진들과 관계자들과의 현장 미팅을 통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체계적으로 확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국제 근골격계 커뮤니티가 모이는 자리인 만큼 현지 파트너 발굴에 집중하여 시장 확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국내 및 태국 등에서 상용화된 MediAI 비에이 골연령 분석 솔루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전수검사로 활용 중인 MediAI 오에이 무릎 골관절염 분석 솔루션, 세계 최초 일반 방사선 영상에서 주상골 골절을 검출하는 MediAI 에프엑스 골절 검출 솔루션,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 공급 중인 크레스콤은 최근 골격계 정렬, 척추 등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을 분석할 수 있는 솔루션 또한 집중적으로 연구, 개발 중입니다. 에이엠에스에서 이번에도 다양한 첨단 영상의학 관련 연구 결과와 최신 기술 동향이 공유되며 의료 영상 분석의 발전 가능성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에이엠에스는 의료 영상과 에이아이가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중요한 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AMS 학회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크레스콤이 지향하는 의료 에이아이의 미래를 공유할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의료 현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크레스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